이틀이 지났어. 이제 야란을 만나러 가자. 조금씩 흥분되는걸? 단서를 찾아가면서 범인을 잡는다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좀 쉬자고.
좋네. 시간에 딱 맞춰왔어. 저번 거점에서 하루 잠복 관찰한 결과 범인 코더와 도다마니가 그곳의 물건들을 옮기기 시작했어. 저 배 보이지? 저게 도다마니가 화물을 옮기려고 불러온 배야. 자신을 엄폐할 화물운송연합이라는 가면까지 쓰고 나타났지.
오, 엄청 커다란 배야. 배에 실을 화물이 다리에 쌓여 있고 등방울 항구로 가려는 외지인도 제법 많아 보이네.
훌륭해. 벌써 속임수를 예방할 줄도 알고. 확실히 코더와 도다마니가 자신이 조사 대상일지 의심한다면 등방울 항구에 빈 배를 보내 신중히 집법기관의 움직임을 관찰할 만하지. 하지만 조심해. 체포된 범인의 정보에 따르면 사기광이라 불리는 보물사냥단의 베테랑이 검은돈 영주와 협력하고 있다고 해. 사기광은 몰래 위험한 일을 꾸미는 데 능한 무법자야. 이전 조사 결과로 볼 때 섬에서 천암군의 등불 신호를 관찰하던 감시자가 녀석이겠지. 난 사기광이 현장을 감시하지 못하도록 주변을 돌아다닐게. 너흰 그 틈에 물건을 조사해봐. 행동할 땐 눈에 띄지 않도록 조심해.
응, 나도 최대한 낮게 날게. 여행자의 어깨를 넘지 않을 거야.
영상 기록 장치 잘 챙겨.
오늘도 물건이 많네. 아유.
준비는 잘 마쳤어? 좋아. 그럼 조사를 끝내고 주변에서 다시 만나자.
오늘도 물건이 많네. 아유, 아유, 허리야.
두 녀석이 대부분의 물건을 폰타인으로 한꺼번에 옮기려는 걸 보면 진짜 급하긴 한가 봐. 뭔가 속임수 같은 게 아니라. 근데 저 이상한 표식을 칠한 화물은 대체 뭐지? 우리 야란한테 가서 물어보자.
에들러 경찰관이 제공한 경매 정보를 봤을 때 녀석들은 이틀 뒤에 드보르 호텔에서 열리는 경매에 참여하려는 것 같아. 너희가 찍어온 표식은 특수 염료를 사용한 건데 영상 기록 장치가 아니었으면 아마 발견하지 못했을 거야. 이건 보물 사냥단의 까마귀 휘장을 변형한 거야. 조직의 일부 고수들이 개인 휘장으로 사용하는데 사건과 결부해보면 사기광의 작품 같아. 항구의 리스트를 보면 사기광이 표시한 화물엔 모두 수메르의 특산 비료와 현지의 폭죽, 비누 열매와 향고가 있었어.
듣기엔 평범한 농업용품이랑 생활용품 같은데?
비료와 비누 열매, 향고라. 뭔가 수상해. 위험성은 있겠지만 난 배를 따라 타서 조사할 생각이야.
맞아, 맞아. 나도 그 녀석들이 대체 무슨 꿍꿍이인지 궁금해.
너희 실력의 안전 문제는 걱정할 필요가 없을 테고, 다만 배에 올라타면 코더와 도다마니를 만나게 될 거야. 마음의 준비를 해도 이번 조사는 좀 특별할 테니까.
죄송합니다, 승객 여러분. 화물칸이 가득 차서 갑판에 쌓아둔 화물이 많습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괜찮아, 괜찮아. 요즘 장사가 잘 된다는 얘긴데 뭐. 다 같이 부자가 되면 좋지.
사기광 표식이 있는 화물은 모두 코더의 이름으로 등록했나 보네. 도다마니도 선실 안에서 물건들을 확인 중인 것 같아.
뭔가를 확인 중인가? 아직도 상자를 뒤적인다고? 아이, 대체 뭐야? 하나도 모르겠어.
이 암호 대조표를 가지고 가. 이걸로 녀석들이 대화할 때 쓰는 은어를 해독할 수 있어. 이따 코더와 도다마니는 내가 유인할게. 그 틈에 사기광 표식이 있는 화물 상자를 조사해봐. 분명 어떤 단서가 있을 거야. 물론이야. 난 네 판단을 믿어.
어? 에? 야란, 너 녀석들한테 바로 말을 걸려는 거야?
응? 두 분 낯이 익네요. 혹시 유롱항의 찻집에서 만나지 않았나요? 리온의 구역의 유명한 골동품 수집가 코더 씨와 그 친구분 맞으시죠?
당신은?
암상찻집의 주사위 전설 야란 씨군요. 반갑습니다.
저를 아시나 보죠?
전에 암상찻집에서 명품차를 마시다 당신의 소문을 들었었지요. 아무래도 차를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확실히 인연이 있는 것 같네요.
정말 절묘한 우연이네요. 마침 폰타인에 가서 휴가를 보내려던 참인데 추천해 주실 만한 곳이 있나요? 예를 들면 정교한 다기 같은 예술품 전시회나 경매 행사? 폰타인의 홍차는 풍미가 남다르다던데 다기도 분명 특색이 있겠죠?
그건...
응? 이쪽 친구분도 다기에 관심이 많으신가 보네요.
전... <clears throat> 예. 전 코더의 초대를 받아 폰타인으로 여행하게 된 이 배의 선주입니다. 만나서 영광입니다.
야란이 진짜 대화를 시작했는데? 괜찮은 건가? 좋아! 저 두 녀석이 못 보는 곳으로 돌아가서 상자를 조사해보자! <coughs> 상자 속의 냄새가 코를 찔러. 여러 가지 물건이 섞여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상한 쪽지도 있는데 뭐라고 써 있는 거지? 역시 야란이야! 돌발 상황을 전부 염두에 두고 있었어. 너라면 해독할 수 있지?
어때, 어때? 녀석들이 무슨 얘기를 했던 거야? 배를 터뜨려? 얘네 미친 거 아니야? 조사망을 벗어나고 싶은 거 아니었어? 이러면 문제만 더 커지는 거잖아. 야란의 말이 맞았어. 이 자식들은 완전히 미친 거야. 배에 무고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어떻게든 폭탄을 전부 찾아내서 멈추자. 갑판의 폭탄은 해결했고 선실에도 폭탄이 남았을 텐데 시간이 충분할까?
선실의 폭탄은 내가 다 처리했어. 수고했어, 여행자 페이몬. 돌발 상황을 대처하는 결단력과 행동력 모두 흠잡을 데가 없었어.
야란, 네가 배에 타자고 해서 다행이야. 우리한테 준 대조표도 그렇고. 아니지. 그 두 녀석은?
정말 위험했네요. 코더 씨, 도다마니 씨. 아주 위험한 인물에게 노려진 것 같은데 사람과 재산 모두 크게 잃을 뻔했군요.
왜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이런 악독한 사람이 있다니. 제가 대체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 잔악한 범죄의 대상이 되었는지 모르겠군요.
이제 안심하세요. 바로 법률집행청에 여러분의 신변보호를 부탁해서 등방울 항구로 사람을 보내달라 할 테니까요. 코더 씨의 화물도 법률집행청에서 안전 위험이 없는지 점검하고 경찰관들을 안배해 예정 장소로 운송해드릴 겁니다. 그러고 보니 코더 씨의 물건은 어디로 배송되던 중이었죠?
이틀 후 열리는 드보르 호텔의 경매입니다.
그럼 안심하셔도 되겠네요. 법률집행청의 모두가 최선을 다해 당신의 물건을 흠집 하나 없이 경매장에 옮겨드릴 테니까요.
정말 감사합니다.
깜짝 놀랐잖아, 야란. 곧바로 범인들이랑 대치하고 녀석들이 놀라서 갑자기 막 이상한 짓을 하면 어쩌려고.
둘은 모든 걸 알고 있지만 알면서도 장단에 맞출 수밖에 없어. 이렇게 꼬리를 자르려는 걸 보면 검은 돈 영주는 아주 신중한 녀석 같아. 경매에 물건이 못 가도록 작물을 수장시키고 자신을 향한 모든 물증을 없앤 뒤 시선을 사기광에게 집중시킨다라. 하지만 우리와 법률집행청의 작전이 먹혀들었지. 녀석들을 억지로 경매 절차의 마지막까지 끌고 간 셈이야. 만약 검은 돈 영주가 대리인을 통한 물건 낙찰을 포기하고 이 사실을 모르는 누군가가 이 조작된 예술품을 구매한다면 구매자는 날조된 상품의 가치를 발견해 신고할 테고 코더는 용의자로 지목되거나 유죄 판결을 받겠지. 그럼 검은 돈 영주는 더는 이 수법으로 모라를 세탁할 수 없게 될 거고 폰타인의 마지막으로 남은 유능한 부하까지 잃게 될 거야. 그럼 단서가 끊기지 않게 되고 이번에 거래한 사람들을 통해 검은 돈 영주의 행적을 추적할 수 있겠지.
에? 에? 어? 너가? 아니, 내가? 아, 우리가? 아, 뭐가 어떻게 된 거라고?
진정해, 페이몬. 여행자가 천천히 설명해 줄 거야. 그럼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일환인 경매에서의 낚시는 각자 열심히 준비해보자. 에들러 경찰관이 정보원을 통해 준비해뒀어. 이 초대장을 가져가. 이틀 후 드보르 호텔에서 보자.